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헤히 호호입니다. 오늘 공략할 맵은 아즈텍. 개인적으로는 이 맵이 제가 제일 어려웠어요. 공략 영상, 전번 공략 영상부터 지금 아즈텍까지 기간이 꽤 있었죠. 이거 연습하느라 그랬어요. 그러면 오늘 한번 공략 영상 아즈텍 가봅시다. 일단 처음에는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줘야 돼요. 이게 머리도 써야 되고 피지컬도 좋아야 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넘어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이거랑 똑같이 저 긴 판 앞에다 이걸 만들어줘야 돼요. 짧은 걸 앞으로 가져와서 너무 딱 붙이지 마시고 한 뼘 정도? 여기서 한 뼘이라 그러면 어떡할까? 일단 대충 만들어주신 다음에 이 짧은 막대를 앞으로 당겨가지고 경사를 더 만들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가운데로만 놔줘요. 근데 저 가로로만 놔줘요. 그 다음에 긴 막대를 갖고 와서 지렛대를 만들어줍니다. 한쪽을 들고 이렇게 앞으로 가면 아래에 끼겠죠. 이렇게 지금 껴졌어요. 그 다음에 지렛대 각 경사를 더 만들기 위해서 이거 앞으로 좀 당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경사를 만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넘어가죠. 그 다음에는 이 긴 막대를 빼서 위에다 걸쳐줘요. 그 다음에 자신은 위에 올라가서 걸쳐둔 긴 막대를 잡고 저 앞에 있는 저 돌문까지 이동해 줍니다. 이 긴 막대가 이 문을 여는데 필요해요. 이거를 이렇게 구멍 안에 넣고 이 지렛대 원리를 이번엔 옆으로 발동해 주는 거죠. 아까는 위아래였다면 지금 옆으로. 이렇게 하면 문이 조금씩 열리죠. 이렇게 점프하면서 하면 더 잘 되고, 이 정도 하면 이제 지나갈 수 있어요. 점프하면서 이렇게 하면 앞으로 빨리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울의 원리를 이용해 줘야 돼요. 위로 올라가 주셔서 일단 오른쪽으로 가서 저 왼쪽에 있는 저울을 쭉 올려줍니다. 그럼 잠시만 가준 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 주시고 왼쪽 위에 올라가서 건너편으로 점프하면 이렇게 박스가 있는 데로 올 수가 있죠. 이 박스를 가지고 아래로 내려가 줍니다. 그 다음에 왼쪽 저울을 일단 내려줘야 되겠죠? 저 박스를 이 왼쪽 저울 안에 넣어주려면. 그럼 일단 왼쪽에 자신이 직접 올라가서 왼쪽 저울을 내려주고 상자를 갖고 왼쪽 저울 위로. 그리고 이걸 최대한 벽에 붙여주는 편이 나중에 진행하기 편해요. 이렇게 오른쪽 벽에 딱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박스 무게보다 이 휴먼의 무게가 더 많이 나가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오른쪽 저울 위에 올라가면 왼쪽 저울이 슬그머니 올라옵니다. 잠시 대기. 아까 이렇게 붙여주라고 했던 이유가 왜 이렇게 완전히 내려왔을 때 다시 내려간단 말이에요. 다시 내려가기 전에 박스를 이렇게 가지고 올라와 줘야 되기 때문에 붙여놓는 게 편하다고 말한 거예요. 네, 박스를 들고 오른쪽 저울을 일단 한번 내려주고. 꼈어요! 자, 낀 곳에서 탈출했습니다. <laughs> 아, 끼냐, 공략 영상 중에. 그러면 오른쪽 저울을 지금 끝까지 내려줬으니까 상자 올려주고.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 그러니까 오른쪽 저울 옥상에다가 박스를 올려주면 이렇게 건너편으로 박스를 옮길 수 있죠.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 거냐? 저기에서 처음에 박스가 있던 저 건너편에서 여기까지 박스를 옮기게 된 겁니다. 그럼 박스를 가지고 이 창틀 아래다 대줍니다. 그러면 박스를 타고 이 창틀에 올라갈 수가 있죠. 네, 여기서 떨어지지 마시고 여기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에서 벽으로 점프. 네, 벽에서 반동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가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박스가 있는 언덕 위로 올라올 수 있었죠. 그럼 이걸 가지고 내려가 줍니다. 그 다음에 박스를 한 곳에다 놔서 이렇게 오르막이 되는 경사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반대편에 올라가도 이 경사가 유지될 수 있도록 이 막대를 여기다 끼워주는 거죠. 이러면 자기가 건너편에 올라가도 이제 이 막대 때문에 더 이상 안 내려가겠죠? 조금 앞으로 당겨줍시다.
그래서 이제 그럼 이 경사는 완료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여기 올라가도 시소가 안 내려가죠. 그럼 점프 해서 건너편으로 와줍니다. 그리고 이 스테이지는 이제 다음 스테이지를 위한 힌트도 돼요. 어떻게 하느냐, 일단 왼쪽 기둥으로 올라줘요. 기둥으로 올라준 다음에 기둥에서 막대로 점프 하면 이제 자기가 조금 이렇게 떠서 이동하는 게 보이죠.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저기 있는 저 돌판이 자기보다 무거워가지고 좀 뜨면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게 다음 스테이지에도 이용이 됩니다. 아이고. 자, 다시 올라왔습니다. 오늘따라 실수가 많네요. 어쨌든 여기서 저 기둥까지 점프하면 아슬아슬하게 답니다. 이런 식으로 기둥 위에 올라가 주시고, 기둥에서 저 돌 위로, 돌에서 이 자연적 돌 위로, 그러면 이제 이 창틀에 닿게 되죠. 그래서 구멍이 뚫린 곳으로 이동하면 이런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는 이 막대를 고정하기 위한 이 박스가 두 개가 필요한데 지금 여기 하나밖에 없죠. 근데 박스 일단 하나밖에 없는데 나머지 박스는 저기 있어요. 저기 먼 곳에 보이죠? 그럼 일단 건너편으로 건너가지고, 으악. 지금 저 박스를 가져오려고 해도 여기 길이 끊겨 있죠? 그럼 자신이 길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주냐? 이 긴 막대를 이용해서 긴 막대를 여기 큰 바위 아래 살짝 틈 보이시죠? 거쪽에다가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일단 넣어준 다음에 뒤에서 쭉쭉 앞으로 밀어주면 네, 저 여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다리가 만들어지죠. 이 다리를 타고 가서 끝까지 밀어줘야지 이게 이 나무 판자가 여기에 닿기 때문에 끝까지 밀어주세요. 상자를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죠. 상자를 가져왔으면 일단 이 상자는 조금 걸리적거리지 않게 치워놓고, 이 다리를 또 써줘야 돼. 왜냐하면 우리가 저 건너편에서 여기 건널 때 점프했잖아요. 근데 박스를 가지고 점프를 할 순 없으니까 이 다리를 또 한번 써줘야 돼요. 여기 지형이 저기보다 약간 높기 때문에 조금 평평히 들고 가면 그래도 들어 올릴 필요 없이 다리가 만들어져요. 이런 식으로 바로 끝쪽에서 밀어주면 뭐랄까 이렇게 조금 들리기 때문에 이게 오른쪽이 아래로 경사가 지게 되면서 걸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닥에 내려준 상태로 옆으로 끌어주는 게 좋아요. 아이고, 다시 만들어줍니다. 이게 반 이상이 공중에 있으면 무게중심 때문에 아래로 떨어지니까 이런 식으로 좀 아래를 보는 식으로 앞으로 살살살 가줍니다. 그러면 자, 다리가 만들어지죠? 이 다리를 이용해서 박스를 건너편으로 옮겨줍시다. 뒤로 이동하는 편이 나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이 박스를 이 봉 사이에 끼워줘야 됩니다. 어떻게 해주냐면 일단 박스를 최대한 이 나무봉 옆에 갖다 놔요. 그 다음에 봉을 들어 올려줍니다. 봉을 들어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봉이 다시 끝까지 못 내려가도록 이걸로 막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봉을 올려주고 이게 끝까지 내려가지 못하게 이 틈 사이에 껴주면, 그러면 이렇게 껴주면 어떻게 되느냐, 위에서 지금 계속 공이 떨어지잖아요. 이게 이 나무막대가 이렇게 아래를 향하고 있으면 공이 저 아래에 있는 기둥에 걸리지 못하고 그냥 용암으로 쑥 빠진단 말이에요. 근데 공이 내려올 때 나무봉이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직접 보여드릴게요. 지금 떨어지죠? 이렇게 바닥에 닿아가지고 앞으로 굴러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자신은 어떻게 해주냐, 여기서 일단 대기를 타죠. 다른 공이 내려올 때까지.
이제 공이 올 거예요. 그럼 자신은 그 공을 타고 저 건너편에 있는 초록색 보이죠? 저기로 가줘야 돼요. 공이 내려오죠? 그럼 공 위에 타서 점프 해주면 짜잔! 초록색 위로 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가주냐? 이 위쪽에서 점프하면 반대편으로 아슬아슬하게 갈 수 있어요. 이 위편에 어떻게 올라가느냐? 이 두 가지 블록을 이용해주면 됩니다. 나무 위에 탈 수 있으니까 나무 위에 올라가줘서 이 블록들을 일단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긴 거를 일단 앞에다 깔고 작은 블록을 긴 블록 위에다 놓으면 계단이 만들어지겠죠? 좀 아래를 잡고 올려줘야겠네. 이렇게 계단이 만들어져요. 그다음 자기는 올라가주고 올라가주고 하면 이 위에 쉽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럼 이 위에서 점프를 해주면 아슬아슬하게 저쪽 지형에 닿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작은 블럭, 작은 박스를 이게 내려오는 장소에 놔줍니다. 여기쯤이겠죠? 조금 앞으로. 그 다음에 자신이 직접 올라가줘서 여기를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조금 이 내려간 상태가 유지될 수 있도록 박스를 여기다가 놔주고, 그러면 자기가 저 건너편에 가도 잠시 동안 유지되겠죠? 이게 계속 유지는 안 돼, 너무 가벼워가지고 계속 유지는 안 되는데 잠시라도 저쪽에서 조금이라도 높게 점프하기 위해서 이 박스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저쪽으로 가서 저기 내려가기 전에 이 박스를 잡고 내려주면 성공. 그 다음에 이 긴 나무 봉을 다시 바위하고 바닥 틈 사이에 껴줍니다. 최대한 붙게. 한 다음에 이것도 앞으로 이 정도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아, 왜 어떻게 됐어요? 경사가 졌는데 일단 이 떨어지진 않죠. 나무바닥이, 나무 판자가. 왜냐하면 이제 이 돌에 걸려가지고. 그러면 자기는 이 나무 판자 끝에서 점프를 해주면 반대편에 손쉽게 갈 수 있습니다. 나 여기는 어떻게 해주느냐? 이 아래에 있는 나무 판자들은 밟으면 아래로 사라지기 때문에 그냥 여기로 가는 게 좋아요. 이 비스담한 곳 위에 서주고 큰 망치가 올 때 위로 올라가줘요. 위로 올라가준 다음에 최대한 갔을 때 여기서 점프. 그 다음엔 여기선 올라가주고 올라가주고. 여기서 어떻게 해주냐, 여기 위로 올라가줘요. 조금 이걸 사용해주는 게 편하겠죠? 이게 원래는 좀 다른 방식이 있긴 한데 아마도 이게 제일 편한 방식이라서 이 방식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올라가주고 자, 올라왔습니다. 그럼 이 망치가 갔다가 타이밍을 잘 보고 올 때 위로 올라가줘서 잡고 있어야 돼. 잡아, 잡아. 일단 잡아. 그리고 타이밍을 봐줘요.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갈 때 점프! 하면 높게 점프가 가능합니다. 그냥 이 위에서 그냥 저 건너편으로 점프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 결국 점프해가지고 이 건너편으로 넘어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 올라가주고 하면 이제 다음 스테이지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가 이 아즈텍 맵 중에서 제일 어려운 기믹이에요. 피지컬도 필요하고 뇌도 필요해. 그럼 일단 한번 공격해 보겠습니다. 이 둥그런 막대 있죠? 둥그런 막대를 잡고 언덕 위로 올라가 줍니다. 이렇게 나무 끝까지 달 때까지 올려주고, 그럼 이 나무 판자가 어느 정도 내려와가지고 자신이 잡고 조정을 할 수가 있죠. 그럼 나무 판자를 잡고 둥그런 막대로 왼쪽에 있는 박스를 떨어뜨려 주도록 조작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좀만 더 쭉 한 다음에 이번엔 저 둥그런 막대를 이 벽과 벽 사이에 껴줍니다. 이렇게 껴준 다음에 최대한 벽에 닿도록. 그 다음에 아까 떨궈준 박스를 이용해서 저 나무 판자 위에 올라가 줘야 돼요.
여기서 점프해서 나무 판자 위로 올라가고 다시 여기로 올라와서 박스를 얻어줍니다. 그럼 박스를 갖고 아래로 내려가줘요. 그 다음에 이 나무 판자를 잡고 아래로 내려줘야 됩니다. 일단 나무 판자를 잡고 쭉 가져, 아니, 아니, 맞아, 맞아. 해서 일단 여기다 놔줘요. 잘 안 되는 것 같으면 둥그란 막대를 잡아서 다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판자를 저 나무 판자 근처로 이동해줍니다. 이 박스를 올려주고, 그럼 이 나무 판자 위에 올라가줘서 이 나무 판자가 바닥에 닿게 해준 다음에 이 나무 판자 위에 나무 박스 두 개를 올려줘요. 두 개 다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나무 판자 위에 있는 박스 두 개가 자신의 몸무게보다 높기 때문에 저 나무 판자 위에 매달리면 허공을 걷는 듯이 아까 전 스테이지에서 떠있는 상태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돼요. 허공을 걷는 듯이. 그럼 여기서 그럼 여기서 나무 박대를 잡아줘야 되는데 좀 높이 있죠? 나무를 일단 잡아주고 오른손으로는 이 봉을 잡아준 다음에 최대한 왼쪽으로 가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움직일 때 이렇게 반동을 좀 이용해줘서 이렇게 잡아주고 앞키를 눌러주면 뜨면서 이동을 합니다. 근데 일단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좀 높이가 부족했죠? 그러면 왼손을 이용해서 왼손으론 올리고 왼손으론 올리고 오른손으로는 계속 봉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점프 해주면 이게 완벽한 성공은 아닌데 일단 원래대로라면 이 막대를 잡은 상태로 이 선단 위에 올라와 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너무 일찍 놓았어. 이거는 제 실수니까 여러분들은 잘 선단 위에 올라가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딱 하면 이게 이게 모든 게 성공적으로 됐을 때 올라올 수 있는 선단이에요. 그럼 이 선단 위에서 점프를 해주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가 있죠. 건너편으로 건너가 줍니다. 건너편으로 가주면 이 나무 막대가 있는데 나무 막대로 이쪽을 건드려 줍니다. 탁. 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게. 그리고 저게 한 바퀴 돌아서 오기 전까지 나무 막대를 이렇게 해서 더 이상 못 내려가게 막아주고, 이게 무슨 물리온진의 오류인지 모르겠는데 이 나무 막대에 닿으면 이 나무 판자가 튕기진 퉁 하면서 올라가줘요. 그렇기 때문에 퉁 하고 올라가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자기가 올라가주는 거고요. 이렇게 올라와주면 왼쪽 이 풀 자란 곳으로 올라가줍니다. 이 풀 자란 곳에 그럼 이 나무 막대가 하나 더 있죠. 여기 위에서 나무 막대를 또 놔주면 어떻게 되냐, 이 경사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이 경사를 타고 높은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봐봐, 물리엔진 오류 때문에 저게 탱통통통 튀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저 무거운 돌이 아래로 내려가면 저 문이 올라가는 구조인데, 그럼 어떻게 해주냐, 일단 이 판자를 이쪽에서 잡아준 다음에 올리고 앞으로, 그 다음에 반대편에서 잡고 뒤로 와서 경사가 지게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저 나무 박스를 가져와서 이 판자 위에 놔줄 겁니다. 판자 위에 놔주는데 어떻게 놔주느냐, 저 반대편으로 가져가서 판자가 이 계단 위에서 평평하게 있게 됐죠. 그럼 이제 평평하게 있죠. 그럼 자신은 판자 쪽으로 가서 점프. 아이고, 이 박스가 이렇게 굴러 떨어지면 안 되니까 다시 놔준 다음에 자신 여기로 가지고 여기서 올라가 줄게요. 이렇게 한번 쭉 내린 다음에 놓은 다음에 점프. 다시 놓은 다음에 점프. 어느 정도 이제 매달리게 됐죠? 그럼 이렇게 반동 이용해서 조금씩 위로 올라가 줍니다. 바닥에 닿을 때는 점프, 안 닿을 때는 이렇게 반동을 이용해서 조금씩 위를 잡아주면 돼요.
한 번 더 해야겠네요. 올라와줬죠? 그럼 어떻게 되냐? 이 판자를 잡고 이 여기 추 위에 올려줘요. 그러면 유지가 된단 말입니다. 그 유지가 될 때 박스를 가지고 와서 이 추 위에 또 추가적으로 올려주면 자기가 내려가도 이 돌문이 그대로 위로 고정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 주면 탈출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로 떨어져 주면 이 맵은 공략이 완료가 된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 다음 편 예고.